안녕하세요. 아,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에 대해서 각 일간별로 알아볼 겁니다. 제가 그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나머지는 그 동영상 아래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글로 참고를 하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 아, 이제 우리가 경, 기해년부터 기해, 경자, 신축년까지 그 해자축 삼 년 동안 그 긴 겨울을 지나왔다면 이제 내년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따뜻한 봄의 기운으로 들어가는 인묘진의 그 첫 해가 시작된다. 그러니까 아마 지금까지 지나간 삼, 지나온 삼 년보다는 모든 일간들에게 봄의 기운을 받게 되니까 지금보다는 좀 나은 삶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러면 갑목부터 보겠는데요. 어, 갑목에게 임수는 편인이 되고 인목은 비견이 되고요. 건록지에 놓이게 됩니다. 아, 지지에 본인 그 인목이 본인 갑목의 뿌리가 되어주니까 신념, 주장, 고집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해질 수 있고요. 또 일을 하는데 추진력은 어, 굉장히 그 업될 것 같고, 음, 또 천간 그 편인 임수의 영향으로 창업, 또 색다른 공부, 본인이 그 평소에 따고 싶었던 자격증 이런 것들에 도전을 해도 어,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각 일주별로 풀어놨으니까 그 동영상 아래 댓글란 그 링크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일, 을목일간 분들에게는 정인과 겁재가 들어오는 어, 해가 되겠습니다. 어, 을목 역시 갑목과 마찬가지로 자기개발, 공부하기에 참 좋은 그런 운이 되겠죠. 특히 철학, 인문학, 예체능, 기회 뭐 이런 거 내실을 다지고 준비하는 그런 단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문서계약, 뭐 직장, 주거 이동도 있을 것 같은데 아, 이것은 사, 오, 이월, 그러니까 양력으로 오월, 유월, 칠월 정도에 그 문서계약의 최적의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이 시기에는 취업, 이사, 이자, 그 또 이직, 예, 또 투자 이런 데도 굉장히 그 적절하다라고 보여지고요. 아, 자세한 내용은 제가 동영상 아래 댓글란에 각 일주별로 풀이를 해놨으니까 그 링크를 참고를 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병화일간 분들에게는 그 편관과 편인이 들어오는 해가 되죠. 본인은 인목의 장생지에 놓이게 되고 어, 새로운 각오로 성장하는 이런 원동력을 얻게 됩니다. 어, 인목, 역마를 긍정적으로 사용하면 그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여 그 자신의 재능과 끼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음, 여자는 결혼의 운, 또 남자는 득남하는 이런 행운이 찾아오기도 합니다. 제가 각 일주별로 어, 또 풀이를 해놨으니까 동영상 아래 댓글란에 그 링크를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정화일간 분들에게도 그 정관과 정인이 들어오는데 정임합을 하죠. 그러니까 애정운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또 결혼운과 또 어, 정인이니까 상사 또는 그 윗사람 이런 분들의 그 도움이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다만 사주 원국에 나무가 너무 많고 또 물이 많다면 업무가 좀 가중되고 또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업 분량이 좀 늘어나지만 그 바쁜 데 비해서는 결과가 좀 좋지 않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본인의 그 사주 원국 어, 여기 오행의 균형이 잘 맞는가 이런 것들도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각 일주별로 제가 또 간단하게 풀이를 해놨으니까 그 링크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무토일간 분들에게는 편재와 편관을 만나게 되고요. 장생지에 놓이게 되는데 이렇게 운에서 이 편재 재물을 보게 되면 유독 그 재물과 여자의 욕심이 많이 생기는 그런 심리가 작용을 합니다. 또 투자, 투기 심리도 상승을 하고 그렇지만 그 너무 가욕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부부 애정 문제에도 조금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혜롭게 잘 그 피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또 그 돈 지출률이 좀 이게 반대로 좀 안 좋은 작용을 할 때는 오히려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지출도 좀 많아지겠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어, 자세한 그 모든 내용들은 제가 각 일주별로 풀이를 해놨으니까 동영상 아래 그 댓글란에 그 링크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기토일간 분들에게는 정재와 그 정관이 들어오는 해이고요. 본인은 그 인목의 사지에 놓이게 됩니다. 사지에 놓이게 되면 이 육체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정신적, 이렇게 내 머리를 쓰시는 분들, 이렇게 창의력 이런 것도 디자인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그 기발한 아이디어가 샘솟으니까 아, 좋은 운기를 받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
그 돈, 이 재물을 보게 되면 그 돈의 욕심이 생겨서 어, 판단력이 조금 흐려, 흐려져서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잘 참고를 하시고 조금 욕심은 내려놓으시고, 음, 우리 기토일간 분들은 확실히 기회가 온 것이 그 확실하니까 큰 욕심을 좀 내려놓고 기존의 방식을 그대로 착실하게 지켜나간다면 아, 아마도 좀 더 향상된 삶을 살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음, 각 일주별로 제가 풀이를 해놨으니까 동영상 아래 댓글란 어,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글로 참고를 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경금일간 분들에게는 식신과 편재가 들어오고요. 그 경금과 인목의 관계는 절지에 놓이게 됩니다. 경금이 임수물에 씻겨져서 굉장히 물이 맑아지니까 본인의 가치가 좀 상승되고 본인의 능력 이런 것들이 좀 빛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주에 물이 이미 너무 많다면 조금 좋지 않을 수가 있고요. 또 금이 너무 많아서 강하게 되면 그 나무가 힘을 못 쓰니까 오히려 돈과 재물, 이 부친과의 인연이 멀어지고, 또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그 아내, 아내분의 건강도 좀 챙겨줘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제가 각 일주별로 또 풀이를 해서 그 동영상 아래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글로 한번 더 꼼꼼하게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신금일간분들에게는 상관과 정재가 들어왔고요. 어, 태지에 놓이게 됩니다. 신금이 임수를 가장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굉장히 활동력이 많아지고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해서 그 주위로부터 인정받는 그 최고의 해가 될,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그 제가 각 일주별로 또 풀이를 했으니까 동영상 아래 그 댓글란에 링크를 그 걸어둘 테니까 글로 다시 한번 더 참고를 하셔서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우리 임수일간 분들에게는 비견과 식신이 들어오고요. 병지에 놓이게 됩니다. 그 인역마가 병으로 들어왔으니까 굉장히 바쁘겠죠. 음, 그리고 그 새로운 인간관계도 형성이 될 것 같고 사회적으로 여러 방면으로 활동력이 굉장히 왕성해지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직장 이동과 이직, 이주 이런 변화가 좀, 음, 많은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. 또 이렇게 비견이 왔으니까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되겠죠.
이게 모든 사람들과 경쟁하려고 하지 말고 좀 포용하고 함께 나누는 이런 삶을 지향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아, 우리 임수일간 분들도 제가 각 일주별로 또 풀이를 했으니까 어, 동영상 아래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그 글로 참고를 하셔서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저 계수일간 분들에게는 겁재와 상관이 들어오고요. 목욕지에 놓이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사주가 신약하면 겁재가 좋은 역할을 하고요. 그렇지만 신강한 사주는 겁재가 반갑지가 않겠지요. 어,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되지만 겁재 힘이 더 크니까 경쟁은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또 불평 불만이 많아질 수도 있으니까 인내하고, 아, 이렇게 겁재가 들어왔을 때는 내 것을 나눠줘야 한다, 이렇게 마음을 비우시는 게 더 좋겠다라고 보여지고, 제가 각 일주별로 또 풀이를 해서 아, 이 동영상 아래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여러분들이 글로 참고를 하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제가 설명은 간단하게 드렸지만 각 일주별로 요약 정리를 해서 글로는 어, 좀 이렇게 장황하게 올려놓을 테니까 꼭 글로 참고를 하셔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모두 소원 성취하시는 그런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